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국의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겠는지 육효와 주요 카드로 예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학문으로 풀어보는 점사이고요. 어, 저의 경험으로는 팔십 퍼센트 정도 적중률을 보았습니다. 지난번 총선에서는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맞았으니까 한 팔십 퍼센트쯤 되는 거죠. 예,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어, 술월의 기유일이라서, 어, 점사 보기에는 정말 좋은 날입니다. 어, 제가 작회를 했더니, 어, 천지부캐가 나왔습니다. 어, 당선이 될까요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것은, 어, 관의 상태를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이고요. 이 관이 일, 월, 동효, 공망 등으로 어떻게, 어, 짜임새가 나올지 그것을 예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천지부캐가 나왔고요. 자, 새해에는 자, 묘, 재가 지세를 하였고, 응은 술토, 부가 지세를 했습니다. 묘목, 재가 지세를 했고요. 그런데 이 새가 보면은 자, 인묘가 오늘 공망인데 지금 공망이 들어있습니다. 공망이 들어있고 또, 어, 일에서, 일에서 이렇게 충을 받고 있고요. 또 월에서는 전혀 힘을 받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 공망인데다 충까지 받았으니까 아, 이거는 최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관을 보자면 이 관은 저기 여기 사화가 관인데, 자, 관이 동했습니다. 어, 관이 용신인데 관이 동했으니까 자, 이 화는 동을 하면 진토를 내주고 화가 화생토를 하면서 상대방을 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어, 트럼프의 당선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트럼프 당선될까요?를 봤으니까 자, 이 새가 지금 트럼프가 된 거였고요. 그러면 카드는 어떻게 나올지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이거 주요 카드를 뽑았는데요. 어, 여기는 택수곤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 측에는 tax곤 카드가 나왔고 이 곤은 금궁이죠. 어, 상대방 편은 어, 가미숙해가 나왔습니다. 자, 얘는 수궁이죠. 그렇게 보면은 자, 트럼프와 상대방의 관계에서 보면 어, 트럼프는 금이고 상대방은 수니까 오행으로 보자면 금생수 하면서 나의 기운이 이쪽으로 옮겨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카드로 보더라도 아, 트럼프에서 바이든 쪽으로 옮겨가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